안녕하세요, 환자분. 당뇨를 처음 진단받게 되셔서 오늘 교육받으러 오셨습니다. 당뇨병에 관해서 어떤 점이 제일 궁금하실까요?
예, 저는 당뇨를 처음 진단받아서 주변에서 먹는 건 이제 끝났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음식을 먹어야 할지 그게 궁금해서 여쭤보러 왔습니다.
당뇨병 환자들은 식품 교환표라는 걸 이해하시면 보다 유연하게 식사가 가능하세요. 식품 교환표가 뭐냐면 여러 가지 식품들이 있는데 영양소가 비슷한 것끼리 묶어놓은 표를 말하고요. 한국인들이 주식으로 주로 먹는 곡류군, 그리고 반찬으로 먹는 어육류, 채소, 간식으로 먹는 과일, 우유, 요리할 때 쓰는 지방군으로 나뉘어요. 체격에 맞는 열량을 제가 계산을 해드리면 열량별로 어느 정도의 음식을 먹을 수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그 음식의 양을 기억을 하면 다른 음식과 교환해서 드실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유연한 식사가 가능해지시는 거예요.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려 볼게요. 먼저 곡류군. 곡류군은 한국 사람들이 주로 밥으로 많이 먹는 음식이죠. 곡류군 한 단위는 밥 3분의 1공기가 대표적인 양입니다. 평소에 식사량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3분의 2 정도.
이 정도?
예.
제가 계산한 칼로리도 한 3분의 2공기 정도 한 끼니에 드시면 적당할 것 같아요. 그러면 곡류군 한 공기가 밥 3분의 1공기니까 3분의 2공기는 곡류군 몇 단위가 되는가요?
2단.
2단위. 예. 잘 이해하셨어요. 그러면 곡류군 3단위는?
한 공기.
맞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예. 그런데 우리가 밥을만 먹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다른 음식도 식사로 대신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밥 대신에 빵을 먹거나 시리얼을 먹는 사람도 있고, 그다음에 국수를 먹을 때도 있어요. 한 끼니에 곡류군 2단위를 드시고 계시니까 아침에 밥 대신에 식빵을 드신다면 몇 장 드시면 될까요?
2장 먹어요.
네. 그리고 국수를 드신다면 밥 공기로 이렇게 한 공기 정도 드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간식에도 곡류군이 있거든요. 빵을 간식으로 드실 수도 있고 크래커나 감자, 고구마, 옥수수, 밤, 떡 이런 것들 간식으로 드실 수가 있어요. 맨날 드시는 간식은 아니지만 예기치 않게 요즘 겨울이니까 고구마를 반 개 정도 드셨어요. 그러면 곡류군 한 단위를 드신 거죠?
예.
그러면 저녁밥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존의 3분의 2공기에서 한 단위를 미리 땡겨 드셨다고 생각하고 이 정도만 드시면 적당해요. 예, 그렇게 감안하고 드시면 되고, 또 한 가지 기억해 두셔야 될 것이 우리가 반찬으로 드시는 음식 중에서도 곡류군 음식이 있어요. 예를 들면 감자라든지 감자채 볶음, 감자국 이런 거 드실 수도 있고 묵 반찬, 잡채, 당면 반찬 같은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밥을 이 정도 드시면서 감자채 볶음이 맛있어서 한 접시 드셨어요.
그러면 밥을 이 정도 드신 게 되거든요. 혈당이 많이 오르는 거예요. 감자 반찬이 있다면 밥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3분의 1만 먹어요.
네, 조금 줄여서 드시면.
예.
네, 맞아요. 그렇게 감안해서 드시면 되는데 그런 반찬이 감자, 묵, 당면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어육류군, 반찬으로 단백질이 있는 어육류군을 드시게 돼요. 고기는 탁구공 크기로 한 토막, 소든 돼지든 닭이든 같아요. 탁구공 크기로 한 토막, 생선도 한 토막 이 정도, 두부는 6분의 1모 이 정도, 계란은 하나 정도, 콩은 2스푼 정도가 이제 어육류군 한 단이라서 매끼 한두 단위 정도를 드시면 되는데, 또 기억하셔야 될 게 이렇게 기름기가 많은 부분도 있어요. 닭고기나 삼겹살, 비엔나 소세지 이런 거는 포화지방이 많아서 혈관을 좀 지저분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자주 드시지 않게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채소군이에요. 채소는 중요한 점이 섬유질이 많기 때문에 혈당의 완만한 상승을 하는 걸 도와줘요. 똑같이 이 정도의 식사를 하더라도 채소 없이 밥만 드시면 상대적으로 혈당이 빨리 올라갔다 빨리 떨어지는데, 채소랑 같이 드시면 채소가 섬유질이 많죠. 한마디로 좀 질기기 때문에 소화가 천천히 되고 밥도 함께 천천히 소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혈당이 천천히 올라갔다 천천히 떨어지는 걸 도와줘요. 그래서 당뇨 있는 분들은 채소를 충분하게 드시는 게 좋은데 한 끼니에 한 2접시 이상 충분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채소를 드실 때도 알아두셔야 될 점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채소 있을 수 있어요. 단호박, 그다음에 뭐 도라지나 우엉, 연근, 당근 같은 채소는 채소임에도 불구하고 탄수화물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마음 놓고 많이 드시면 혈당이 조금 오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몇 번 드시는 건 괜찮지만 보통 채소찬들처럼 많이 드시지는 않도록 주의를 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은 지방군이에요. 지방은 우리가 요리에 넣는 이런 기름들을 말하는데 앞에 이런 곡류군처럼 단위수를 재서 이렇게 계량해서 드실 필요는 없지만 기름을 많이 먹게 되면 아무래도 체중도 늘 수 있고, 그다음에 기름은 소화가 천천히 돼서 혈당을 좀 천천히 떨어뜨리기 때문에 많이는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튀김이나 부채, 전처럼 기름이 많이 들어가는 요리보다는 담백한 요리, 예를 들면 나물을 무칠 때 참기름, 들기름을 넣는 정도, 그냥 이제 후라이팬에 이렇게 한번 기름을 두르고 계란 후라이를 굽는 정도, 그 정도로 이용을 하시는 게 적당하고요. 간식으로 혹시 땅콩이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를 가끔 드실 때도 있으실까요? 드시면 아몬드는 한 몇 알 정도 드시나요?
한 10알 정도, 그 정도.
네, 그 정도가 적당한 양이에요. 그래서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이 많은 견과류긴 한데 너무 많이 먹으면 이것도 또한 기름이라서 칼로리도 있고 살도 찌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밥 숟가락 위에 이렇게 싹 올라가는 정도, 아몬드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한 8알 정도, 땅콩은 10알 정도, 브라질너트도 요즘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것은 한 2알 정도 드시는 게 적당한 양입니다. 다음은 우유군이에요. 우유나 저지방 우유나 이런 것들을 이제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드시는 게 좋은데, 한 번 드실 때 적당한 양이 조그만 팩 200ml 우유 하나나 아니면 저지방 우유 하나, 아니면 무가당 우유 하나, 아니면 요플레를 드신다면 딸기 맛이나 이렇게 설탕이 들어있는 요플레 말고 플레인 요플레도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은 조그만 거 2개 정도 드시면 되고, 그리고 다음은 과일이에요.
네.
과일은 당분이 많은 건 사실인데 과일에만 들어있는 비타민이나 무기질도 있기 때문에 당뇨 환자들도 적당량은 드실 수 있으세요. 자주 드시는 과일이 있으실까요?
네, 저는 사과를 매일 먹습니다.
1회 적당한 섭취량은 사과의 경우는 3분의 1개 정도예요.
예.
그래서 여기 표를 보시면 여러 가지 과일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토마토는 큰 것 2개, 방울토마토는 한 20개 정도, 파인애플은 저렇게 한 3조각, 수박은 1조각, 딸기는 7개 이런 식으로 1회 섭취량이 있어요.
예. 예. 예.
모든 과일을 다 드실 수 있지만 각각 과일별로 포함되어 있는 당분이 다르기 때문에 좀 덜 단 과일은 많이 드실 수 있고 단 과일은 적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이치거든요.
예. 예.
근데 과일마다 드실 수 있는 양을 기억해 두시면은 자유롭게 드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과일을 드시는 시간도 중요하세요.
예.
식사하고 보통 디저트로 바로 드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렇게 되면 식사로 이제 혈당이 올라가고 과일까지 합쳐지면 한꺼번에 너무 혈당이 많이 올라가게 되겠죠.
예.
당뇨 환자는 식사랑 식사 사이에 중간에 한 2시간, 앞뒤로 2시간 정도 띄우고 과일을 드시는 게 적당한 시간이시고요.
예. 예.
오늘 들으신 것처럼 식품 교환표를 잘 이해하신다면 앞으로 꼭 밥이 아니라 다른 종류의 음식을 드실 때도 올바른 방법으로 유연하게 식사를 하실 수 있어서 유용하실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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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잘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공식품 섭취할 때 있어서 영양정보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영양성분표는 식품 라벨을 보면 영양정보가 표시되어 있고, 보통 영양정보에는 영양성분이 어떤 영양성분이 얼마만큼 들어있는지를 알 수 있어요. 표시 기준 분량이라고 해서 이 식품 성분에 포함된 100ml당 아니면 100g당 포장 안에 있는 제품의 양을 확인할 수 있고, 영양 성분을 통해서는 어떤 영양소가 얼마만큼 들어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영양 정보를 확인하고 보통 드시기도 하고 칼로리를 보고 드시기도 하는데, 보통은 이거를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그리고 식품을 선택할 때 어떤 제품이랑 어떻게 비교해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영양정보를 활용하고 내가 어떻게 적합한 식품을 찾는지 오늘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컵라면부터 보도록 할게요. 컵라면의 영양정보를 확인하면 표시 기준 분량에서 총 내용량을 확인할 수 있고, 이 식품을 다 먹었다고 가정하면 110g에 칼로리는 490칼로리, 탄수화물은 73g을 먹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탄수화물은 보통 소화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식후 한두 시간 후에 혈당에 영향을 많이 줘요. 평상시에 밥에다 반찬 골고루 드셨을 때보다는 라면을 먹었을 때 이제 식후 혈당이 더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셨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라면도 종류별로 칼로리가 다르고, 예로 들면 같은 신라면의 경우에는 뒤에 영양 정보를 확인하면 탄수화물 신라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면의 종류에 따라서 탄수화물 79g, 건면은 68g으로 면의 종류에 따라서도 탄수화물의 양이 다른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김밥이라든지 삼각김밥을 추가하게 되면 여기 영양 정보를 보시면 탄수화물 54g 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삼각김밥 같은 경우에는 탄수화물 24g, 여기는 탄수화물이 45g 정도 들어있는 걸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라면을 드실 때에도 사이즈별로 있고, 김밥이나 삼각김밥을 선택할 때에도 탄수화물의 양을 확인하고 추가로 드신다면 내가 평소 드시던 밥량에 맞춰서 드시기에 더 수월하실 거예요.
가끔은 제가 식사를 안 하고 과자나 우유, 두유 같은 경우를 먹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렇게 먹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로 들면은 균형 식사에 가깝게 식사하시는 게 혈당 관리에 더 도움이 되지만, 그게 어려운 상황이라고 한다면 제일 먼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영양 성분이 균일한 우유고요.
음.
우유에는 보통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골고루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식사 대용으로 우유나 두유를 드시기에 적합하다고 보실 수 있어요.
음. 음. 이런 우유에도 당류가 포함이 되어 있네요.
맞아요. 우유에서 보실 때에는 탄수화물이 일단은 들어있고, 보통은 이제 많은 환자분들이 영양 정보를 보기 전에는 과일만 탄수화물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음.
근데 우유나 유제품에도 탄수화물이 있다는 거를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보통 탄수화물 밑에 보시면 당류라고 적혀 있는데 이 당류는 이당류랑 그 다음에 단당류를 포함해서 당류라고 표시를 해요.
음. 예.
근데 당류 같은 경우에 단순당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에 소화 흡수가 빨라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당류의 함량을 보고 유제품을 선택하실 때에도 고려해서 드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바나나 우유 이런 거를 좀 좋아하거든요.
<laughs> 바나나 우유의 영양 정보를 확인하시면 당류가 같은 미리수여도 19g 정도 들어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딸기 우유 같은 경우에는 당류가 17g, 초코 우유 같은 경우에는 당류가 17g 이렇게 함량이 들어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네. 음. 아, 네. 음.
식품을 선택하실 때 당류를 같이 함께 확인하시면 혈당 관리하는 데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 네.
그러면 이제 즐겨 드셨던 간식 중에서 과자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새우깡에 한번 영양 정보를 확인해 볼까요?
네.
새우깡 같은 경우에는 총 내용량을 먼저 확인하시고 요 한 봉지를 다 먹었을 때 90g, 465칼로리에 탄수화물 54g을 섭취한 거예요.
보통은 밥 먹을 때보다 과자 한 봉지 먹기가 더 쉽잖아요.
네.
그래서 밥에 비해서는 탄수화물의 양이 많기 때문에 혈당을 더 올릴 수 있어요.
앞으로는 이런 거를 좀 꼼꼼히 따져가면서 적당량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공식품을 드실 때에는 영양 정보를 확인하시고 나한테 맞는 적당한 양은 밥 양을 기준으로, 간식은 보통 흰 우유의 탄수화물의 양과 당류를 확인하시고 우유를 기준으로 해서 드시면 혈당 관리하시는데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자분 예전에 당뇨병 식사교육 받으신 경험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오늘 다시 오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있습니다. 불규칙한 식사 습관 때문에 혈당 조절이 잘 안 되고요. 그래서 선생님 말씀 들어보려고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식사 어떻게 하고 계신지 몇 가지 간단하게 조사부터 하겠습니다.
네.
식사는 하루에 몇 번 하시나요?
두 번이나 세 번인데요. 아침 겸 점심 먹고요. 점심이나 저녁은 주로 편의점이나 아니면 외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는 주로 어떤 메뉴를 드시게 되세요?
저녁에는 외식을 주로 하고 있어요. 예.
외식 메뉴로는 주로 어떤 걸 자주 드셨을까요?
네. 곱창이나 불고기나 육류 종류를 많이 하고 있고요.
저녁 드시고 난 후에 간식 드시는 것도 있으신가요?
네, 제철 과일을 주로 먹고 있어요.
그러면 요즘에는 무슨 과일을 어느 정도 드셨나요?
사과 정도는 한 개 정도 먹고요. 포도는 한 송이.
그리고 야식을 드시는 경우도 있으실까요?
네, 야식은 치킨이나 피자
주에 몇 회 정도 드시게 되시죠?
주 1회, 2회 정도 되는데요.
혹시 야식을 드신 다음 날 아침 식사를 거르게 되시진 않으세요?
네. 아, 거르게 돼. 더부룩하고 속이 편하지 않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식사 조사는 여기까지 됐고요.
네네.
지금부터 이제 식사 교육 해드릴게요.
네.
먼저 식사가 불규칙하다고 하셨어요.
네.
그런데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면 혈당도 식사에 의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규칙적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게 되죠.
네. 네.
그렇지만 불규칙하게 식사를 하게 되면 아침 식사를 거르면 저혈당 위험이 있고 그 후에는 또 과식을 하게 되니까 고혈당의 위험이 있어서 혈당 조절이 어려워요.
네. 네.
그래서 가능하면 세끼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시는 게 권장이 되고요.
네.
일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식사 시간 조절이 마음대로 안 되실 수 있어요.
네. 네.
식사 양이나 메뉴가 너무 불규칙적이면 혈당 관리가 어려우실 수 있으세요.
네.
아침 식사를 제일 모범적으로 한다면 밥에 어육류, 채소를 골고루 드시는 게 맞아요.
네. 네.
그렇지만 이게 어렵다면 간편 식사로 식사를 하실 수도 있으세요.
음.
그래서 아침을 꼭 챙겨 드시는 걸 권장을 해요. 가장 좋은 건 밥과 어육류 반찬, 채소가 갖춰진 골고루 드시는 식사세요. 그렇지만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침에 식사 준비가 바쁘실 수 있죠. 이것이 어려우면 밥 대신에 고구마, 그리고 삶은 계란, 오이처럼 이렇게 간편식으로 드시는 방법도 있으시거든요.
네.
근데 이 정도도 준비하시기 어려울 수 있어요. 바쁘니까.
네.
그렇다면은 당뇨 환자용 식사 대용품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해 보실 수도 있고요.
음.
아침 식사는 간단하게라도 꼭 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그다음에는 점심 식사예요. 점심 식사는 주로 이제 외식을 많이 하시게 된다고 하셨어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저녁도 마찬가지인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밥에 어육류 반찬, 채소 반찬을 골고루 드시는 게 가장 좋겠지만 그게 어려워서 이제 외식을 하게 될 경우가 생긴다면 고려해야 될 점들이 있어요.
네. 네. 네.
먼저 탄수화물, 어육류, 채소가 골고루 들어간 균형 식사인가? 그리고 외식 메뉴에 어느 정도 불가피하기는 하지만 너무 단순당이나 지방이 많지는 않은지, 그리고 예전에 교육받으신 식사양 기억하시죠?
네.
나에게 적당한 밥양과 반찬 양이 있었어요.
네, 네.
그 양이 이제 부합되는 식사인지 고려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외식을 한다면 아까 순댓국을 자주 드신다고 하셨는데 순댓국은 기름도 많고 채소가 거의 포함되지 않은 식사죠.
네. 맞아요.
가능하면 한식 뷔페 같은 곳에 가면 밥과 이제 골고루 채소를 드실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한식 메뉴 중에서는 사실 대표적으로 비빔밥이 좋은 메뉴예요.
네. 네.
어육류에 포함되는 계란, 야채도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고추장 양을 조절을 하면은 너무 짜지 않은 식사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권장을 하고요. 그리고 아까 고기도 자주 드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곱창같이 기름이 많은 육류보다는 가능하면 기름이 적은 가브리살이나 갈매기살은 씹는 느낌은 좋지만 삼겹살이나 곱창보다는 지방 함량이 낮고, 고기를 시키실 때 주의하실 점은 보통은 이제 식사는 나중에 시키시고 고기부터 1인분 이상 시켜서 이제 배를 채운 다음에 후식으로 밥을 드시게 되면 과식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밥이랑 같이 시켜서 나의 적당한 밥을 드시면서 고기는 1인분 이내로, 그리고 채소도 충분히 많이 같이 드시면 그래도 건강한 식사가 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중식을 드시게 되실 수도 있어요. 중식은 사실 이제 기름도 많고 단순당도 많이 들어가 있는 메뉴라서 당뇨 식사 관리에서 그렇게 권장되는 메뉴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부득이하게 드시게 된다면 그냥 자장면보다는 간짜장을 시키게 된다면 소스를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바람직하고, 그것보다는 오히려 짬뽕이 나으실 수 있어요. 짬뽕에는 저희가 다 먹지는 않지만 양배추나 뭐 당근이나 배추나 이런 채소가 굉장히 푸짐하게 들어가 있고, 어육류가 되는 오징어도 들어가 있고, 주의할 점은 면을 다 드시게 되면은 환자분 식사량이 많으실 수 있어요. 면은 한 3분의 1 정도는 건져내고, 그리고 이제 짬뽕을 드실 때 중요한 점은 또 국물에 대한 유혹이 있는데, 국물은 가급적이면 몇 숟가락 정도만 떠드시고 다 드시지는 않는 것이 권장이 되죠.
음. 네.
그리고 저녁 식사 후에 아까 과일을 드신다고 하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과일도 하루에 한 번은 드시는 것이 바람직한 간식이지만 드시는 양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 번에 드시기 적당한 양을 알려드릴게요.
네. 음.
포도도 아까 한 송이 정도 드신다고 하셨는데 19알 정도.
네. 아, 네, 네.
조그만 포도는 19알. 근데 요즘에 샤인머스켓이나 알이 굵은 포도들 많아요.
네. 네.
그것들은 한 10알 내외가 될 수가 있고 배도 4분의 1개.
음, 음,
저녁에 드시는 과일은 이 정도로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오후라서 뭔가 이제 씹는 간식이 필요하실 수도 있어요.
음, 음,
달지 않은 크래커 조그만 것 한 봉이나 아니면은 견과류도 추천드려요.
음, 음,
견과류는 아몬드 한 8알 정도, 브라질너트는 한 2알 정도 드시면 공복감도 해결이 되고 씹는 느낌도 있고 그다음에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도 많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 있는 간식입니다.
음. 네, 선생님 말씀을 들으니까 제 문제점이 무엇인지 알 것 같네요. 말씀해 주신 대로 잘 실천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는 당뇨병 교육자입니다.